자,
접속하고 있겠습니다. 같이 한번 합시다.
네, 어,
힘든 건 딱히 없고요. 사람이 가끔 지칠 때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보이나 봐요. 힘낼게요.
아, 야, 아, 귀엽다, 귀엽다.
아차차?
네.
아, 아차차?
자, 잠시만, 잠시만요. 넥스트 캐시 드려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저희가 잠시만요. 넥스트 캐시. 네, 방금 미나 양한테 질문하신 분.
첫
네, 넥스트 캐시. 관계자분이 갈 겁니다. 네, 바로 이어서. 네.
네, 저 초아입니다.
차차.
네.
제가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그, 여기서 이제 선착순인가요, 이거 지금?
네네. 아, 지금 입장, 네, 맞습니다.
그 여기 앞에 있는 사람들 얼마나 기다렸어요?
이틀, 하루.
진짜? 제가 지금 사실 이거, 아, 그렇구나. 제가 봤는데, 제가 질문은 거의 없고, 어, 이렇게 앞에서 하나 받았는데 사진 찍어달라는 게 하나 왔어요.
아,
네. 김훈 씨. 네, 그거 김훈 씨 사진 한번 찍는데요. 여기 앞에서 꼭 아끼지마를 불러달라는 종이 비행기 제가 받았어요.
어,
그래서 오시는 동안 제가 아끼지마를 부르겠습니다.
네. 야, 저 누군가요? 어, 아끼지 마를 부르는 동안, 네, 사진. 네, 누구세요? 어느 분이세요, 이분? 이 질문.
올라오세요.
어떤 분이세요? 어, 야, 바로 앞쪽이네요, 또.
노래 불러, 노래! Alright. 너무 고민하지 마. 더 망설이지 마. 우리의 내일은 더는 없어. 네. 사인 사진 어떤 걸 찍어드릴까요?
네, 휴대폰, 스마트폰.
예, 예.
네네.